이 글의 내용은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신천지 예수교 총회장을 통해 교회들과 성도들의 신앙 지식을 위한 공익적 목적으로 성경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이다. 또한 이 내용들은 교회들과 성도들의 참 신앙을 위해 옳은 것은 옳다 하고 아닌 것은 아니다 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입각하여 기록한 것이다.
칼빈 장로교의 씨. 한국기독교총연합회 곧 한기총의 뿌리는 장로교이고, 장로교의 뿌리는 절대 예정론을 주장한 칼빈교이다. 칼빈은 제네바에서 권세를 잡은 후 자기의 교리를 믿지 않는 자들을 학살했고 아이들까지 죽였다고 역사는 말하고 있다. 이것이 강제개종 살인교이다. 이 한기총은 칼빈같이 권세를 잡기 위해 회장 자리도 목사 자격증도 돈으로 사고팔고 했다. 씨는 속이지 못한다고 한다. 영적인 종교의 씨도 속일 수 없다. 칼빈이 세운 교회가 장로교이다. 장로교를 중심으로 모인 것이 한국기독교 총연합회이다. 이 한기총이 자기들의 교리를 믿고 따르지 않는다 하여 이단으로 규정하였고, 한기총 소속 개종 목자들이 칼빈같이 인권유린적 강제 개종을 했고, 심지어 개종 과정에서 그 부모가 자녀를 죽이는 일까지 발생하였다. 하여 씨는 속이지 못한다고 한 것이다. 이들이 하는 것 하나하나가 어찌 칼빈을 꼭 빼닮지 아니하였다고 하겠는가? 너무나 닮았다. 칼빈교는 예수교가 아니다. 예수님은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가지 못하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셨으나 칼빈은 계시록을 완전히 성경의 괄호 밖으로 내놓았다. 또 한기총도 계시록을 가감하였으니 이 또한 씨는 속이지 못한다 할 것이다. 따지고 보면 신천지는 예수교이고 장로교 중심의 한기총은 칼빈교이다. 이 한기총은 백 퍼센트 이단이며 양의 옷을 입은 이리 같은 이단이다. 사실 여부는 성경으로 시험을 쳐보면 알 것이다. 성경은 패하지 못한다. 온 세계 언론이 한기총의 행태를 보도하고 있어 한기총에 설 자리가 없어졌다.